그리고 또 뭐, 뭐 있죠?
통합 얘기.
통합 얘기는 이렇습니다. 저는 우리나라 행정구역이 통합된다는 원칙에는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금 충청남북도, 전라남북도, 경상남북도 해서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가 남북도로 갈라진 것이 다른 이유가 아니라 천팔백구십오 년에 바로 을미개혁이라는 일본 사람들이 일제시대 때의 분할 통치의 목적으로 갈라놓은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부 다 남북도로 해서 충청도 같은 경우에는 충청북도가 남도의 북쪽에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동쪽에 있는 것이지. 그렇게 일률적으로 획일적으로 획정된 것이기 때문에 교통통신이 발달하고 이제 우리나라의 규모로 볼 때 통합해야 된다는 건 저는 원칙적으로 맞다고 생각합니다. 충남과 대전이 분리됐지만 그것도 통합한다는 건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나아가서 충남, 충북이 합해지는 것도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근데 세종은 좀 얘기가 좀 다릅니다. 세종은 그냥 도시가 커져서 있던 도시를 분리해 놓은 게 아니고 없던 도시의 행정수도라는 새로운 도시 목적을 뚜렷이 갖고 만든 도시입니다. 그리고 지금 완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가야 되는데 뚜렷한 행정수도라는 또는 그것이 이제 말하자면 행정중심 복합도시로 이렇게 우여곡절을 겪었지만 국가 균형 발전과 지방분권, 국가 경쟁력 강화라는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새로운 도시를 법외에서 만든 것을 단순히 다른 지역에서 있었던 걸 갈라놓은 걸 다시 통합하자 이런 차원에서 논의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세종시는, 세종시는 행정수도의 독립적이고 독자적인 도시로서 그대로 더욱 자족 기능을 확충시키면서 발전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